오, 서영아, 어떻게 왔어? 엄마 바쁜데 왜?
나 할 말 있어.
무슨 말? 여기는 또 왜 이랬어? 아이고, 내가 못 산다.
아니, 나 전학 가면 안 돼?
또 그 소리야. 아유, 삼촌 오셨수가. 서영아, 엄마 바쁜 일 끝내고 갈게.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유, 삼촌 오셨어요. 그쪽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엄마가 우리 노인네들 챙기느라 딸을 못 챙기나 봐. 내가 대신 사과할게.
괜찮아요. 엄, 엄마 바쁜데 괜히 제가 와서.
왜, 무슨 일 있어? 친구가 괴롭혀?
그게.
어디가?
오, 야, 이거 어디 간 거야? 아니, 우리 서영이 어디, 어디 갔지? 어, 얘는 어디 간 거야? 바빠 죽겠는데.
아, 요즘 애들은 무서워요.
왜, 무슨 일 있어요?
아, 아유 앞에서 애들이 막 다른 애들을 막 괴롭히고 있어요. 내가 십 년만 젊었어도 어, 애들을 좀 큰 소리 치면서 좀 얘기하겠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나 말하기도 그래요.
음,
정말 걱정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과장님 찾으세요?
아, 어디 갔어요?
과장님 외근 나가셨는데 한 두 시간쯤 걸리실 거예요.
아, 그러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디예요, 거기가?
우리 같이 가서 빨리 가서 고, 고, 애들을 구해줍시다.
예. 예.
갖고 왔냐고. 아니, 확인만 해본다니까? 아니, 지갑 줘보라고. 쫄지 말라고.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 왜 시선 피해? 말하라고. 돈 있냐고 없냐고. 아, 지갑 꺼내보라고. 야, 이 쫄았나 봐, 어떡해. 야, 웃지 말고 대답을 하라고.
얘들아, 너희들 거기서 뭐하냐?
뭐야, 뭐 하는 거야, 너네?
응?
신경 쓰지 말고 가세요.
아, 늙은 주제 뭔 간서.
미친.
출동!
왜 괴롭혀? 어? 마, 왜 괴롭혀? 괴롭혀?
아, 놓으세요.
아, 짜증난다. 그냥 가자.
그래, 가자.
얘들아, 왜 그래? 그러지 마.
뭐라네요.
얘들아, 어, 야구고. 마, 얘들아.
내일도 또 괴롭힐 거예요. 달라지는 건 없어요.
내일도 도와줄게, 할머니가.
할머니가 왜요?
어른이니까, 어른이 할 일이니까 걱정하지 마. 알았지?
어디 갔었어? 전화도 안 받고. 응? 엄마 많이 기다렸잖아.
아이고, 어디 갔었고요? 응?